영웅시대의 거대한 힘에 대한 진실, 언론이 왜 이 팬덤에 특별히 주목하는가? 과연 이들은 더 이상 평범한 팬 커뮤니티가 아닌 것인가? 최근 한국 경제계와 문화 산업 분석가들의 시선은 트로트 스타 한 명에게 쏠려 있다. 바로 임영웅과 그의 팬클럽 별표 별표 영웅시대 별표 별표다. 이들의 활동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기업 광고주들이 주목하는 거대한 시장 데이터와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 특히 누적 오십억 원이 넘는 기부금을 자발적으로 모았다는 사실은 이 팬덤이 더 이상 평범한 커뮤니티가 아님을 증명한다. 이 현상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오늘은 영웅시대가 만들어낸 문화적 자산의 가치를 냉철한 숫자와 진심을 통해 분석해본다. 반짝반짝 하트 진심의 투자, 무대가 아닌 쪽방촌에서 시작된 자산 가치. 영웅시대 팬클럽 회원들은 중년 여성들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들의 손에는 도시락 재료가, 마음에는 오직 한 사람의 이름, 임영웅이 있었다. 이들은 화려한 콘서트장 대신 묵묵히 쪽방촌 골목을 찾았다. 한 회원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부끄럽지 않게 빛내고 싶었다고 말했다. 종교도 배경도 다른 이들이 하나로 뭉친 이유는 단순했다. 임영웅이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을 자신들도 실천하고 싶다는 것. 그렇게 시작된 도시락 봉사와 후원 활동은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줄지 않는 별표 별표 자산 별표 별표처럼 쌓여갔다. 매달 둘째 주 목요일, 정확한 시스템과 변치 않는 헌신으로 이어졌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다. 임영웅이 무대에서 보여준 땀과 눈물과 진심이 팬들에게는 별표 별표 이자 붙는 감정 별표 별표처럼 작용했기 때문이다. 처음엔 일회성 이벤트일 줄 알았지만 이들은 임영웅의 감동이 곧 자신들의 사회적 책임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깨달았다. 부산 영웅시대 스터디 하우스 공동체와 오 년째 인연을 이어오며 누적 후원금 구천만 원 이상 달성. 경기 북부 영웅시대 모래 알갱이, 김장 나눔 봉사로 지역사회 기여. 이는 조직된 캠페인이 아니었다. 자발적으로 퍼져나간 별표 별표 문화 별표 별표였다. 광고 시장에서 주목하는 시니어 소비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 즉 별표 별표 감정 마케팅이 만든 사회적 영향력 별표 별표 이 바로 영웅시대의 진짜 정체였다. 돈다발 시니어 경제력의 재발견, 십억 원의 기적은 어떻게 가능했나? 영웅시대의 거대한 힘이 세상에 공개된 결정적인 순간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전국을 덮친 집중호우와 산불 재해 때였다.
뉴스에 이재민의 눈물이 가득할 때 영웅시대가 움직였다. 십억 원, 임영웅과 팬클럽 이름으로 모은 성금이었다. 십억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가능했을까? 놀랍게도 이는 대기업의 후원금이 아니었다. 수천 명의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팬들이 자신의 용돈과 연금을 모은 돈이었다. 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이 모여 수천 명이 움직였고 결국 하나의 팬심이 별표 별표 문화적 자산 별표 별표이 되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유무형의 가치, 그게 바로 진짜 팬덤의 힘이었다. 임영웅은 스스로 별표 별표 선물 대신 기부해달라 별표 별표고 말했고 팬들은 그 말을 실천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의 생일 때도 팬클럽과 함께 일억 오천육백만 원을 어려운 이웃에게 전했다. 생일마다 선물 대신 기부를, 기념일마다 이벤트 대신 봉사를 하는 것이 영웅시대의 정체성이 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기부 행렬이 아니었다. 시니어 소비 시장의 거대한 경제력과 조직력을 과소평가했던 사회에 던지는 충격적인 메시지였다. 오십 대 이상의 팬들은 소비력뿐만 아니라 시간, 의지, 그리고 진심을 알아보는 눈을 가진 세대였다. 임영웅의 진정성을 받은 팬들이 똑같이 행동하면서 문화산업의 새로운 파급 효과, 즉 별표 별표 가수 한 명이 수십억 원의 사회적 영향력을 창출하는 모델 별표 별표 이 탄생한 것이다. 상승 그래프 무형 자산의 경제학, 왜 광고주들은 영웅시대를 주목하는가? 언론이 영웅시대를 지속적으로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이들이 창출하는 무형의 경제적 가치 때문이다. 다른 팬덤이 굿즈를 살 때 영웅시대는 도시락을 쌌다. 다른 팬덤이 광고를 낼 때 영웅시대는 성금을 모았다. 이 차이가 브랜드 자산의 차이를 만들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의 이름에는 선한 영향력이라는 무형의 자산이 붙어 있으며 이는 투자 효과로 환산하면 수백억 원의 가치를 가진다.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 브랜드 신뢰도, 팬덤의 충성도 이 모든 것이 경제적 수치로 증명된다. 전문가들은 영웅시대가 팬클럽을 넘어 별표 별표 사회운동 단체의 조직력 별표 별표를 갖추었다고 평가하며 이는 한국 팬덤 문화를 가수 응원에서 사회공헌의 단계로 발전시킨 최초의 사례로 본다. 영웅시대 성공의 세 가지 핵심 이유. 지속성, consistency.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매달 매년 멈추지 않는 봉사와 기부 실천은 문화가 된다. 투명성, transparency. 모든 기부 내역, 누적 금액, 사용처가 공개되어 신뢰를 형성하고 이 신뢰가 다음 기부를 유도한다.
확장성, Scalability. 서울에서 시작된 봉사가 전국으로 퍼지고 하나의 모임이 수십 개의 모임으로, 한 달 기부가 매달 기부로 확장되는 조직적 파급력을 가졌다. 이러한 선순환 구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진행 중이다. 누적 기부금 삼십억 원은 끝이 아니다. 사십억, 오십억으로 늘어날 것이며 이 숫자가 늘어날수록 임영웅의 브랜드 가치도 함께 오른다. 가수가 진심을 보이면 팬들이 행동으로 증명하고 그 행동이 다시 가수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다. 영웅시대가 증명한 것은 소비력이 있는 시니어층이 조직적으로 움직이면 사회를 바꿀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진정성 있는 브랜드는 결국 경제적 영향력으로 돌아온다는 엄연한 시장의 진실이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 스토리가 아닌 트로트 산업의 시장 구조와 팬덤 경제의 새로운 투자 효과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경제 리포트인 것이다. 무형 자산, 선한 영향력의 가치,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투자 방정식. 임영웅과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가 보여준 누적 수십억 원의 기부 및 봉사활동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현대 문화산업과 마케팅 분야에서 연구해야 할 팬덤 경제학, fandom economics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다. 이들이 구축한 선한 영향력이라는 무형의 자산은 어떻게 계산할 수 없는 가치로 확장되고 있는가. 상승 그래프 광고주의 눈, 충성도를 넘어선 신뢰도 구매. 광고 시장의 관점에서 볼 때 임영웅의 브랜드 가치는 일반적인 스타 마케팅의 영역을 훨씬 넘어선다. 광고주들이 영웅시대를 주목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 핵심 가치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이다. 초월적인 충성도, 하이퍼 로열티. 영웅시대는 단순한 제품 구매를 넘어 가수의 이름을 걸고 공익 활동에 참여한다. 이는 이들의 충성도가 별표 별표 소비를 넘어 가치 실현 별표 별표에 있음을 의미한다. 이들이 지지하는 브랜드는 일반적인 팬덤보다 훨씬 강력하고 지속적인 지지 기반을 확보하게 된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신뢰도, Unrivaled credibility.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쌓아온 투명하고 지속적인 선행은 그 자체로 거대한 신뢰 자본이다. 임영웅이 모델로 나서는 순간 그 브랜드는 선한 이미지와 사회적 책임이라는 무형의 신뢰를 덤으로 얻게 된다. 이는 위기관리, 리스크 매니지먼트 차원에서 수백억 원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시니어 시장의 골드러시, 영웅시대는 시니어층의 강력한 경제력과 조직력이 결합된 시장의 실체다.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별표 별표 의지와 목적성을 가진 가치 소비자 별표 별표다. 이들을 움직이는 감정 마케팅의 핵심은 할인이나 혜택이 아니라 별표 별표 진심과 공익 별표 별표임을 증명했다. 영웅시대는 시니어 소비 시장의 공략 지점을 정확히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다. 반짝반짝 하트 진심의 이자, 자발적 확장의 비밀.
영웅시대의 기부 활동이 수십억 원대 규모로 확장될 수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비밀은 별표 별표 진심에 이자 별표 별표가 붙는 구조에 있다. Top-down, top-down, 이 아닌 bottom-up, bottom-up, 문화. 임영웅이 선물 대신 기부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가이드라인이지만 전국 각지의 팬클럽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도시락 봉사, 김장 나눔, 성금 모금을 하는 것은 자발적인 해석과 실천이다. 이는 조직의 명령이 아닌 영웅시대라는 문화적 정체성이 만들어낸 자발적 확장성이며 이는 외부의 압력으로는 불가능한 결속력을 자랑한다. 투명성이 낳는 신뢰의 증폭, 모든 기부 내역이 투명하게 공개되는 투명성은 시니어 세대의 조직력을 결합시키는 중요한 요소다. 자신이 낸 돈, 용돈, 연금 등 이 어디에, 어떻게, 얼마나 쓰였는지를 명확하게 확인함으로써 다음 기부 활동에 대한 동기부여와 신뢰가 더욱 단단해진다. 사회적 성취감 공유. 팬들은 가수의 성공을 응원하는 것을 넘어 임영웅의 이름으로 사회에 기여하는 과정에서 개인적인 성취감을 느낀다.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사회운동단체의 조직력과 유사한 강력한 연대감을 형성한다. 슬레이트 임영웅의 다음 진실, 무대 밖의 청사진. 임영웅의 선물 대신 기부라는 메시지는 이미 그의 브랜드 정체성이 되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그의 활동이 단순한 가수 활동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아티스트 기업가 모델로 진화할 것으로 예측한다. 공익 콘텐츠 확장, 음악과 콘서트 외에도 사회적 약자를 위한 캠페인이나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하여 선한 영향력을 하나의 콘텐츠 브랜드로 확장시킬 가능성이 높다. 팬덤 문화의 글로벌 확산, 영웅시대의 선한 팬덤 문화는 해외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케이팝을 잇는 케이트로트의 건강한 글로벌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돈과 소비를 넘어선 인간적인 진심이 어떻게 사회를 변화시키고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시대의 보고서다. 이들이 만들어갈 사십억, 오십억 원의 기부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진심이 빚어낸 문화적 유산으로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영웅시대의 진화, 선한 영향력이 창출한 수천억 원의 무형가치. 임영웅과 팬클럽 영웅시대가 쌓아 올린 누적 삼십억 원 이상의 기부금은 단순한 팬심의 영역을 넘어섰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 팬덤 경제학 별표 별표이 도달한 최고 정점이며 선한 영향력이라는 무형 자산이 어떻게 수천억 원의 경제적, 사회적 가치로 환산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사례다. 돈다발 시니어 팬덤, 잠재적 경제력을 공익으로 전환하다. 영웅시대 현상의 핵심은 시니어층 소비자의 잠재적 경제력과 조직력이 공익이라는 강력한 목표 아래 결집되었다는 점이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의 팬들은 시간, 의지, 그리고 상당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지만 기존 광고 시장은 이들을 소극적인 소비층으로만 간주하는 실수를 범했다. 경제력의 재발견, 집중호우와 산불재해 때 단숨에 십억 원을 모금한 사례는 이들이 가진 경제력이 일회성 굿즈 구매를 넘어 사회적 위기 상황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거대한 자본력임을 증명한다. 이는 대기업 후원금이 아닌 수천 명의 소액 성금이 모여 이루어진 기적이었다. 진정성 기반의 소비 동력, 영웅시대 팬들은 임영웅이 무대에서 보여준 땀과 진정성에 감동했기 때문에 그들의 소비 행위 역시 진정성을 추구한다. 굿즈 대신 도시락을 싸고 광고 대신 성금을 모으는 행위는 임영웅이 가진 선한 영향력이라는 브랜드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며 이는 광고주에게 가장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한다. 팬덤 경제 전문가들이 영웅시대를 팬클럽을 넘어 사회운동 단체의 조직력을 갖췄다고 평가하는 것은 이들이 별표 별표 소직적 자발성, grassroots volunteerism, 별표 별표를 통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미치고 있기 때문이다. 상승 그래프 임영웅 브랜드, 신뢰도라는 무형 자산의 가치 측정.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에게는 이미 선한 영향력이라는 무형의 자산이 붙어 있다. 이 자산은 돈으로 환산하기 어려운 영역이지만 광고 시장에서는 가장 높은 가치로 측정된다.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 극대화, 임영웅이 특정 브랜드의 모델이 되면 팬들은 해당 제품을 단순 소비가 아닌 별표 별표 선한 일에 동참하는 행위 별표 별표로 인식한다. 이는 브랜드 신뢰도를 단숨에 최고치로 끌어올리며 모델 효과를 극대화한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제품 구매 후기를 공유하고 홍보하는 자발적 마케팅 효과까지 고려하면 그의 브랜드 가치는 수백억 원 이상의 마케팅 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온다. 지속성과 투명성의 신뢰 공식, 영웅시대의 성공 요인인 지속성과 투명성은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는 핵심 공식이다. 별표 별표 멈추지 않는 봉사, 지속성, 별표 별표는 임영웅 브랜드의 일관된 이미지를 구축하며 모든 내역을 공개하는 투명성은 팬덤 내부와 외부의 신뢰를 확보한다. 이 신뢰가 다음 소비와 기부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선순환 구조의 기반이다. 반짝반짝 하트 문화산업의 새로운 파급 효과, 응원을 공헌으로. 영웅시대 현상은 한국 팬덤 문화를 가수 응원에서 사회공헌의 단계로 발전시킨 최초의 사례다. 이는 문화산업의 파급 효과가 단순히 음반 판매나 콘서트 관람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자본 축적으로까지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팬덤의 정체성 재정의 영웅시대에게 팬의 정체성은 이제 응원하는 사람을 넘어 가수의 이름으로 세상을 돕는 사람이 되었다. 이 새로운 정체성은 자존감과 사회적 효능감을 높여주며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한다. 공익으로의 확장 가능성.
이 사례는 다른 아티스트와 팬덤, 심지어 기업에게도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관계 맺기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공익으로의 확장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비전을 제시한다. 선한 영향력은 더 이상 립서비스가 아니라 별표 별표 측정 가능하고 확장 가능한 미래 투자 별표 별표임을 증명한 것이다. 영웅시대 삼십억 기부 신화, 팬덤 경제를 넘어선 사회적 자본으로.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가 달성한 누적 삼십억 원, 현재는 그 이상으로 추정되는 의 기부금은 단순한 액수를 넘어선다. 이는 트로트 산업의 경제적 가치를 측정하는 새로운 기준점이자 시니어 팬덤의 잠재력과 조직력이 사회적 자본, 소셜 캐피탈으로 치환될 수 있음을 증명하는 강력한 사례이다. 이 현상은 광고주들에게 진심 마케팅의 투자 효과를 숫자로 보여주는 살아있는 경제 리포트나 다름없다. 상승 그래프 시니어 팬덤의 재발견, 돈과 시간, 그리고 진심. 영웅시대의 성공은 시니어층의 경제력과 조직력을 과소평가했던 기존 시장의 인식을 완전히 뒤집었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의 팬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다. 그들은 수십 년간 경제활동을 통해 탄탄한 소비력과 자산을 축적했으며 은퇴 후에는 충분한 시간과 활동 의지를 보유하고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들의 별표 별표 진심을 알아보는 눈 별표 별표이다. 임영웅이 무대에서 보여준 땀과 진정성, 그리고 선물 대신 기부해 달라는 메시지는 시니어 팬들의 가치관과 정확히 일치했다. 투자로서의 기부, 이들에게 기부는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별표 별표 고차원적인 투자 행위 별표 별표였다. 다른 팬덤이 굿즈, goods 구매에 집중할 때 영웅시대는 별표 별표 선행, good deeds, 별표 별표에 집중함으로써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에 선한 영향력이라는 무형의 자산을 부여했다. 조직력과 지속성, 매달 둘째 주 목요일에 이어지는 도시락 봉사, 전국 각지의 모임들이 자발적으로 퍼져나간 문화적 캠페인은 강력한 조직력을 보여준다. 이는 일회성 이벤트는 뉴스가 되지만 지속적인 실천은 문화가 된다는 핵심 가치를 증명했다. 반짝이는 별 임영웅 브랜드의 경제적 가치 상승. 영웅시대의 선행은 임영웅 개인의 명예를 높이는 것을 넘어 그의 별표 별표 브랜드 가치, brand equity, 별표 별표를 수직 상승시켰다. 광고 시장에서 임영웅이 갖는 가치는 이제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 수준을 넘어선다. 브랜드 신뢰도, 팬덤이 자발적으로 삼십억 원 이상을 기부할 정도의 선한 영향력은 그가 광고하는 제품이나 기업의 신뢰도로 직결된다. 임영웅을 모델로 쓰는 기업은 즉시 사회공헌과 윤리적 소비라는 긍정적인 이미지를 덤으로 얻게 된다.
팬덤의 구매력, 충성도. 영웅시대는 기부와 봉사에 막대한 경제력을 쏟는 동시에 임영웅이 모델인 제품에 대해서도 압도적인 충성도를 보여준다. 이는 광고주에게 가장 확실하고 리스크 없는 시니어 소비 시장의 교두보를 제공한다.
Iggy Risk Management.
선한 영향력이라는 무형 자산은 아티스트에게 혹시 모를 논란이 생겼을 때 가장 강력한 방어막이 된다. 오랜 기간 쌓아온 선행의 기록은 일시적인 실수나 악의적인 공격을 상쇄시키는 사회적 면역력이 된다. 팬덤 경제 전문가들은 영웅시대의 활동을 별표 별표 팬클럽을 넘어선 사회운동 단체의 조직력 별표 별표이라 평가하며 이는 한국 팬덤 문화를 응원에서 사회공헌 단계로 발전시킨 최초 사례라고 입을 모은다. 누적 삼십억 원의 기부금이 곧 수백억 원의 투자 효과로 환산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